미국 대, 어? 아,
아하, 10대4.
김하성 2루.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3대0. 와. 무슨 일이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다르비슈. 다르비슈한테 갑자기 이렇게 잘 때려버려? 와. 보라상. 9번 타자고요. 이번에는 무조건 잡아야 돼. 병살로 잡으면 좋겠다. 딱 유격수 쪽 해가지고 김하성 에드먼 조합. 전제. 아, 좋았어요. 힘을 내자고. 김광현. 아, 볼넷. 아니, 여기서 볼넷 주면 어떡하냐. 자. 안 돼! 아. 야, 일단 1-3루. 아, 진짜. 아, 너무 가운데였다, 지금 근데. 진짜로 너무 가운데였어, 지금. 진짜로 좀 쫄립니다. 야! 다행이다. 야, 빨리. 아, 동점이야, 이거. 아, 일단은 3대2. 자, 일단 3대2. 아, 진짜. 너무 지금은 아쉬워. 볼넷으로 지금 주자가 나갔잖아요. 지금 투볼이기 때문에 큰 거 한 방을 노릴 수 있거든요. 야, 56홈런. 와, 왕정치를 넘어선 기록이죠, 이거. 그때 이승엽이 아야신 기록 넘었을 때, 그때 56개를 딱 때렸었는데, 물론 MGB와 KBO의 그 리그 수준 차이 좀 크긴 합니다. 그때 또 KBO가 반발력이 좀 심했을 테고. 3구! 오케이! 내 플라이, 내 플라이, 내 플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시자를 병살로 잡으면, 뭐, 병살에 삼진으로 잡으면 좋겠지만, 외야플라이로 잡는 게 최선의 선택 아닐까. 일단, 안타를 안 맞는 쪽으로.
진짜 이러면 안 된다고. 모르겠. 도미니카 한 명, 미국인 한 명 오고, 아니, 미국 대, 어? 아, 가운데 넣으면 안 된다니까. 아니, 진짜 가운데 넣으면 안 돼. 왜냐면 이게 도쿄돔이 상당히 작기 때문에 이게 그냥 툭 쳐도 넘어가거든요. 어제 그 중국 일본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우타자가 분명히 오른쪽으로 밀어쳤는데도 지금 가볍게 담장을 넘겼단 말이에요. 그런 걸 보면은 이 도쿄돔에서 특히 장타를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한 점도 내줘서는 안 됩니다. 빠른 땅볼을 요합니다. 아하. 6대3. 일단은 3점 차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이 석점 차를 일단 유지를 했다는 거에 일단은 안도감이랄까, 이유를 삼아야 될 것 같고. 제발, 안타. 박건우 안타. 그렇지! 아, 어? 넘었어! 오케이! 야, 이게 넘어가? 아니, 확실히 구장이 작긴 하다, 이게. 아니, 툭 쳤는데 넘어갔어요. 일단 한 점 좋았어. 때렸는데 툭 넘어갔어요, 지금은. 이게 어제도 그 일본전에서 나온, 아니, 그 한국과, 아, 한국의 일본과 중국 중일전에서 나온 이, 그때 그 7회인가 쳤던 그 홈런 있잖아요. 그 홈런도 상당히 툭 밀어쳤는데 넘어간 경우거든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투수 한 명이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것이 야구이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정철원, 힘냅시다, 대한민국 선수들. 아하. 자, 지금은 3루를 노리나요? 3루 막아야 돼요. 아하. 아, 3볼. 아, 뭐하냐고.
김윤식 친다면, 그래서 아웃카운트를 하나라도 올린다면 아직까지 가능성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상황. 7대4 무사만루. 일단 한 점. 아, 두 점이군요. 아, 한 점이군요. 한 점이라도 내주면 이제 경기는 사실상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점을 주지 않는다면은 일만의 가능성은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라카미가 안타를 치면 정말 끝났습니다. 헛스윙이고요. 무라카미가 컨디션이 안 좋나요, 오늘? 아, 라는 생각이 좀 먼저 들고. 한일전, 일단은 뜬공. 막아낼 수 있을지. 들어옵니다. 9대4. 아하, 10대4. 아. 네, 킹우의 수를 해야 돼. 킹우의 수. 호주가 중국, 체코에게 모두 패하고 일본 4승 시. 호주 1승 3패, 일본 4승. 체코 호주를 이겼는데 한국하고 일본한테 집니다. 그럼 2승 2패죠. 중국이 1승 3패, 한국이 2승 2패. 이렇게 됩니다. 그쵸? 이 경우의 수가 이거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안 되건 우리가 반성해야 될 부분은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도 그랬습니다마는 정말 이건 아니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그동안 정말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하는데 정말 준비를 많이 한 것은 맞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 야구를 하는 고등학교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고시엔 대회를 통해서, 고시엔에도 그 다이아몬드 에이스도 보면 정말 수많은 고등학교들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격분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사실상 이제 한국 야구의 이 흥행은 사실상 이제 힘들어졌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물론 2028년, 물론 내년에 열릴 아시안 게임도 있고요. 물론 아시안 게임은 관심도가 정말 떨어진 대회입니다. 아시안 게임도 있고 또 뭐 있죠? 우리가 2028년에 있을 그 올림픽도 있고요. 그 다음에 2027년에 있을지 모르고 2025년에 있을지 모르는 그 WBC도 있습니다. 그 WBC 때 우리가 뭔가를 보여줄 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현재로서 앞으로 향후 2, 3년간은 우리가 야구에 대한 인기를 보장하기는 좀 쉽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월드컵을 보면서 이 K리그 팬들도 상당히 유입이 많이 됐잖아요. 이번 개막전도 보면 정말 울산현대와 전북현대 매치를 보면 정말 관중석을 꽉꽉 채운 모습이었는데 쿠팡플레이에서도 그 중계권을 사갈 정도로 정말 이 축구에 대한 인기가 좀 올라갔잖아요. 물론 현재 손흥민 선수가 부진하면서 그 해외 축구에 대한 인기가 이렇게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 아닙니다. 왜냐면은 대한민국 팬들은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보는 팬들이기 때문에, 물론 한국 스포츠, 전 세계 스포츠 시장이 줄어들고 한국 야구 시장이 점점 줄어드는 것도 사실입니다만은, 오늘 경기가 결국에는 한국 야구의 시한부 선고를 내린 경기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한국 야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양팀 간의 실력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났던 경기가 아니었을까. 솔직히 야수들의 차이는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았다고 보고요. 정말 마운드 간의 격차가 정말 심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일본은 정말 좋은 마운드를 보유하고 있었고 한국은 정말 개똥 같은 마운드를 보유하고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